오늘의 메뉴는 무엇이죠?
스팸 순두부. 엄마콩.
문득 그 생각을 했어. 언니가 저 영상을 시작하고 몇 분 뒤에 저걸 먹을까?
아니, 나 한 입 먹었어. 나 먹었어.
약간 그거 아니 그 여자친구 밥 먹는 속도 따라하기.
심지어 나는 한참 됐는데 젓가락을 이제 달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왜 아직까지 이 생각을 잠깐 했다가.
애들 잔소리 하는 걸 꼭 넣어라. <laughs> 영상에.
응,
아, 봤어.
이게 뭐야?
나 이거
거였는데.
스케줄이 있으신가 봐.
왜?
나 부르지 않았어?
근데 저번 주는 짐이 많아서 엄마가 양보해준 거야.
아니야.
아.
미라 언니가 긍정해줬어.
조심해.
뭐 했어? 휴지죠?
난 잘 모르.
맛 난다는 거 아니야?
응.
아, 이거 나오고 있었네.
근데 살짝 신맛.
아니, 예림이 완전 빛으로 나와, 빛.
제 펭수 닮은 사람한테 넘길게요.
저희 지금 짜증나게 한 사람한테 넘길게요.
예원아, 단무지 먹어도 돼?
제발 취소 좀 해줘. 음식의 맛을 해치는 손을 싫어해.
라면에 후레이크를 빼는 이유.
송영장 기각됐대.
어? 뭐라?
기각됐대.
어이가 없네.
괜찮았던 사람 솔직히 이승기. 조언을 되게 열심히 해. 이동욱은? 원래 X.
아.
원진이었나? 박수 이러더.
박수.
그렇게 하면 웃으시겠어요? 이렇게 하죠. 박수!
너무 깨끗하게 먹어.
한번 보여줘 여기.
설거지.
나 설거지 안 해도 되겠다.
아니 나 치과 갔는데 이렇게 연락하고 있었단 말이야. 남자친구인가 봐요 이렇게 하는 거 앞에서. 아 맞아요.
우와. 개오랜만.
빨리 기억해내.
나 오늘 마지막 연습이야.
맞다.
누가 마지막이라는 말을 입에 올렸어.
마지막 연습. 마지막 연습.
누구야?
마지막 게 제일 낫대.
머리야.
이거는 <laughs> 허브 레몬 사탕. 이거는 에그롤인데 하나는 그냥 일반 에그롤이고 하나는 대파 에그롤이야. 근데 뭐가 뭔지 몰라. 이거는 밀크티. 잘 먹을게.
졸라 웃기네 이거. 뭐 one two day 해?
Last day야.
아, last day긴 해. Last day긴 해.
야, 안 붙어.
아니 물을, 야 잠깐만. 야 이거 그걸로 해야지. 차가워. <laughs> 야 버텨 버텨 이겨내 이겨내 이겨내. 아니야 괜찮아 이 정도면. <laughs> 아씨 안 됐다고.
안 된다고?
안 됐다고. 오 늦어. 오, 오 늦어 늦어.
무서운 사람 됐어.
오.
야, 빨리 보여줘, 언니.
진짜 개웃겨.
이거 너무 나온 거야?
울겠다.
왜?
진짜 울겠다.
아, 이거 찍고 있다. 오케이. 근데 이거
만약에 저 언니 지금 울면 나 화장 지워.
지금 다 안 펴가지고 집에서 꽂아놔야 돼.
나 저 언니 지금 울면 나 화장 지워.
미란이가 프리지아 좋아해서.
아, 와, 그거까지 알고 있었어?
뭐야? 아, 브라지아 이거? 아니 그리고 온다!
터졌다.
에이.
터졌다.
에이. 야야야야, 눈물 맞으면 안 펴, 안 돼. 아직 덜 폈어 이거 안 돼.
꽃에 물 준다.
조용히 하자.
Shake shake 화이팅 하자.
화이팅. 아래로?
하나, 둘, 셋. Shake shake 화이팅!
미라 언니 거의 심장 튀어나왔어.
언니 왜? 근데 눈빛은 아니야. 눈이 돌았는데?
야, 나 이제 안 뛴다? 만져봐.
붙은 지 그냥 얼마 안 돼서
됐다.
아니야.
선배 졸업하지 마요. 어?
선배 졸업해요. 밑에 있는 담요 좀 주라. 배고파서 기절.
밥 기다리다 지친 하영이.
옹성우됨. 배고파요. 배고파요.
밥 먹을 사람.
영어에 나갔네.
나랑 밥 나눠 먹을 사람.
아니 왜냐면 엽떡 혼자 못 먹잖아.
왜?
어떻게 먹어?
미안.
다 먹었어?
어 뭐야? 서해.
조용히 해.
뭐 불러야 돼?
아, 왜 이렇게 늦게 오나 했다.
약속일 거야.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어머. 야, 이거 어떻게 알아? 미연인지 어떻게 알아?
어머니 우선.
근데 이거 죄송한데 이게 제 자체 제작이라서 약간 조금 이렇게 안 예쁠 수 있는데 이거를 열면 태그를 할 수 있어. NFC 태그.
수야, 몰랐지?
잠깐만. 나 아직 말 안 끝났어. 아 언니 너무 울어.
아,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울어? 이거
어, 왜 이렇게 울어? 너무 울어.
언니 올 때마다 3만 원씩 써야 돼. 설비 하나씩 먹어야 돼.
정말 미안해. 제발 내려줘. 제발 포기해줘. 제발.
진짜
알고 있었잖아. 해줄 것 같았잖아. 알고 있었는데. 너 알고 있었는데. 제로콜라.
야, 유튜브 찍어놔.
그러면 큰 거.
두 개? 세 개? 세 개. 이거 다 써. 이거 다 써.
님들 먹고 있어.
참고로 이쪽에 줄 수 있어?
그거야 맞는 말. 괜찮은데 또 온다. 아니 집에 편지 봉투가 하나밖에 없는 거야.
왜 이제 막 실감이 나? 그러니까 내가 아까 무대 했을 때 울 것 같다고 하는 게 딱 그거야.
도망가는 중. 야, 너 그 사이에 얼굴이 부었다?
이거 읽을까?
그래.
아,
근데 그건 솔직히 아니 그거 별로 안 슬플 것 같아.
이거 안 슬플 것 같다고?
어, 안 슬플 것 같아.
지금.
야, 지금 이거 하고 집 가서 야식으로 이거 먹으면서 이거 편집.
괜찮다.
어, good.
괜찮다. 그렇게 안 슬퍼.
일단 울 준비가 됐다 이거지.
너 거 읽어줘.
이렇게 돌면 그러니까.
너 거 너가 읽어줘.
눌러서 나 똑딱거리는 것도 놀려주고. 수고했어.
랩이야?
그 놀리는 거잖아 저거는.
야, 쟤 운다.
어?
하나 읽는 건데.
링크
눈물이 보여! 눈물이 보인다! 눈물이다! 이게
눈물이다.
야, 이거 어깨 내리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무것도 아니고. 어머,
일단.
집 가서 또 읽고 또 읽을?
응이래.
응이래. 내일 눈 뜨는
내일 눈 못 뜨는 거 아니야? 내일 알바 안 가지?
응. 얼굴이 아까보다 더 커.
어?
얼굴이 불어가지고.
얼굴이
눈물이 불었어. 있어. 눈물이 불었어 얘가.
마지막 하굣길.
언제 의미 부여하지 말라며.
울 것 같으니까 그랬지.
연락해.
알겠어.
마지막은 아니니까.
알겠어. 당연하지.
안녕.
다음에 봐. 다음에 봐. 다음에 봐. 너네 곧 볼 거잖아.
아니 언제?
한강 가자고.
아, 좋아.
야 한강 가자고. 가자고. 일로 와.
가자고.
좀 더 따뜻해지는 거야.
안녕.
간다.
군자역 얘기했잖아.
군자역?
응.
어.
군자역에서 맨날 우리 헤어지잖아.
응. 만두 사왔어? 응. 진짜? 너 그렇게 하루 종일 소중하게 들고 다니는 게 만두였어? 응. 야, 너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사왔어?
언니 취향을 몰라서 고기만두, 김치만두 샀어. 최선을 다해 갔어. 여기 웨이팅 있거든.
진짜로?
여기 맛있어, 언니. <laughs> 어, 아니야. <laughs> 아니, 그러네.
눈이 내려와요. 눈이 내려와.